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재현 티비의 오재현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혼자 아침밥을 먹으러 나왔습니다. 아, 혼자 밥을 먹으려고 그러니까 너무 허무하고 입맛도 없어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려고 오늘 또 아침에 반찬을 또 간단히 준비를 했어요. 김치를 보이려나 모르겠네. 김치 준비했고요. 아, 그리고 이게 요건 뭐냐면은 보이려나? 잠깐만. 이게 어, 두부전. 두부전. 이거 두부전이에요. 안 보이, 잘 안 보일구나. 두부전 준비했고요. 그리고 옛날 소세지 아시죠? 옛날 소세지, 이거 옛날 소세지 이거 만들었어요. 이렇게 이거랑 뭐 간단하게 한번 먹으려고 맛있게 먹겠습니다. 혼자 여러분들 드시는 분들 있으면 같이 드세요. 아, 얼굴이 좀 재수없게 생겼지만은 <laughs> 아, 정말 정말 제 얼굴이, 제가요, 아, 내일 모레면 이제 육십 대를 달리고 있습니다. 나이가 너무 많이 먹었어요. 와, 끔찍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눈이 안 보이다 보니까 음식을 집에서 만들어 먹는데 좀 힘들어요. 잘 안 보여서. 그래서 그냥 간단한 거 아니, 그냥 먹습니다. 맛있게 먹을게요. 그 제가 만든 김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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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두부전. 음. 탔어. 눈이 안 보이니까요. 이게 탄 건지 잘 안 탄 건지 잘 모르다 보니까 막 음식을 태워요. 아, 정, 정말 안 보인다는 게 이럴 때 서글퍼요. 이게 탄 건지 안 탄 건지 잘 모르다 보니까. 아, 이거는 옛날 소세지. 음. 음. 그러니까 또 한 끼를 먹는 거예요. 그래도 여러분들과 같이 먹는다고 생각하니까 조금 한결 입맛이 돌아오는 느낌? 혼자는요 정말 못 먹겠더라고요.
혼자는요. <laughs> 요 서울말을 하려면은 안녕하세요. 누가 그러더라고요. 요를 올리래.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음. 빨리 혼자 식사하시는 분, 밥 같이 먹을 분 빨리 밥 차리세요. 아, 이건 뭐야? 두부가 이거다가 간장에다가 어, 간장이 담궈졌다. 짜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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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자세히 먹으려면 더 가까이 올까? 음. 화면에 너무 <laughs> 제 얼굴이 꽉 차 나오면, 나오면 여러분들이 거부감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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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시는 분들 있어. 어, 앞이 잘 안 보이는데 어떻게 화면을 조정할 수 있냐고. 제가 예전에요, 어, 연예인 생활을 조금 했어요. 탤런트 일을 오래전부터 했고 연극도 하고 영화도 했는데 감이라는 게 생겨. 그래서 이게 가까운 거리인지 먼 거리인지 대충은 알아. 혼자 영상을 찍다 보니까 어려운 점이 많아요. 누가 도와주는 사람이 없어요. 음. 그러니까 영상이 매끄럽지가 않지. 어쩌겠어요. 이게 저의 운명이라니까 받아들여야지 뭐. 여러분들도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음. 국물이 없으니까 목이 메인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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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또 뚜부뚜부 뚜부뚜부 간장 찍어서 간장에 물을 좀 탔어요. 짜서. 그래서 심심해. <clears throat> 음, 김치에다가 먹어요. 음. 김치를 제가 담궜는데 눈이 안 보이니까 적당히 그냥 양념도 하고 하다 보니까 맛이 없네. 눈이 잘 보일 때는 그래도 음식을 제가 좀 했거든요. 자취생활이 오래돼서. 근데 눈이 안 보이고부터는 뭐 음식이 잘 안 보이다 보니까 좀 타고 짜고 싱겁고 막, 막 이랬다 저랬다 해요. 누가 도와주는 사람이 없으니까 그래도 어떻게 먹어야죠. 살기 위해서 먹는 거죠. 제가 당뇨가 있는데 약도 먹고 있는데 어디가 상처가 나잖아요. 잘 안 하는, 그러니까 잘 빨리 낫지가 않아. 근데 잘 먹어주면 빨리 낫는데 잘 못 먹다 보니까 혼자 살다 보니까 입맛도 없고 외롭고 코로나, 코로나 때문에 어디 나가기도 그렇고 외롭습니다.
아, 눈물이 날라오라. 음. 음. 여러분들 아프지 마세요. 정말 힘들어요. 앞으로 이제 점점점 제 나이가 먹어가는데 결혼 안 했거든요. 혼자 사니까 더 힘들어질 텐데 걱정입니다. 어. 응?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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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게 있더라고요. 앞이 안 보이는데 어떻게 글씨를 제목란에 적어요? 그렇게 많이 물어보더라고요. 근데 어, 제가 시각장애인이다 보니까요, 핸드폰에 어, 음성으로 이렇게 말로 하는 기능이 있어요. 이렇게 말로 해서 어, 문, 그 제목을 적어요. 그래서 가끔 오타가 생겨요. 제가 의도하지 않은 그냥 오타가 생각하다 보니까 제가 글씨가 잘 안 보이니까 이상한 문구가, 여러분들이 오해할 수 있는 이상한 문구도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다 적고 제가 적고 아는 지인들을 만나면은 혹시 수정을 좀 부탁해서 정정을 하고 있어요.
아, 김치가 좀 짭짤하면 해야 되는데 너무 싱겁다. 짠 거보단 낫지. 짠 거보단 낫지. 푹 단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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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나? 단 거야, 좋다. 음. 두부는 다 먹었어요. 밥도 좀 남았어요. 음. 제가 인생을 살면서 제일 후회하는 게 결혼. 아, 결혼 적령기가 되신 분들 꼭 결혼하세요. 제가 결혼 안 하고 혼자 살다 보니까 역시 남자 여자는 결혼을 해야 돼. 그래야지 노년에 나이 먹고 이렇게 추한 인생을 살지 않아. 정말 혼자 산다는 게 추해요.
건강하다면 모를 텐데 저가 저렇게 아프, 아프면은 정말 힘들어요. 결혼 꼭들 하십시오. 아, 저는 반찬 한 열다섯 가지 이상 차려놓고 먹는 게 소원인데 누가 해주는 사람이 없으니까. 여러분들도 혼자 사시는 분들은 그럴 거예요. 한, 한 가지, 두 가지에서 밥 먹죠. 인생을 살면서 먹는 즐거움이 최고인데. 드라마를 보면 하녀들이 여러 명이 아, 아침 밥상을 차려주는 거야. 반찬을 막 한, 한 뭐 가지수 한 이십 가지, 삼십 가지 막 쫙 한정식으로. 정말 부러워. 그렇게 인생을 살고 싶은데 과연 그렇게 인생을 살고 사는 사람이 과연 몇 명이나 있을까요? 하루에 삼십 가지 이상 밥을 먹어 한정식으로 차려주는 나, 와이프? 한정식 식당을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먹, 매일 먹겠다. 김치도 다 먹었어. 아.
여러분들과 함께 해가지고 잘, 잘 먹었어요. 음. 또 다 먹어. 얼추 다 먹었어요. 긴 시간 영상을 시청해 주신 분 감사합니다. 몇 명 안 되겠지만 혹시라도 보신 분들, 아우, 정말 감사합니다. 못생기고 나이 먹고 병들고 눈도 안 보이고 재미도 없고 이런 방송을 지금까지 지켜봐 주신 시청자 여러분들, 가슴속 깊이 여러분들을 제 마음속에 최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 내 마음속에 최고. 아침에 일어나면은 누가 생각, 뭐야 뭐야, 아유, 끝! 이까지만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코로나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앞으로 정말 여러분들과 만날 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조금만 기운 내시고 청결에 주의하시고 여름철 이제 더우신데 건강 잘 챙기시고 음식 잘 드시고요. 혼자 사신다고 저처럼 밥 대충대충 먹지 마시고 조금이라도 좀 만들어서 잘 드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어떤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올지 모르겠지만은 또 그날까지, 그 시간까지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바이바이. 안녕히 계세요. 영상 끕니다. 왜 안 꺼져? 영상이 안 꺼지네? 왜?